자, 오늘 실험해 볼 거는 내가 편집하다가 좀 이상한 점을 발견한 게 있는데, 창기사가 근거리 모드하고 원거리 모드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가 있는데 편집하다가 지금 느낀 게 뭐냐면, 근거리는 이제 속성 추타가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원거리는 좀 적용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좀 실험 좀 한번 해봅시다. 이게 뭐 때문에 알게 됐냐면, 내가 이제 무기를 속성을 원래 이게 화량이었단 말이에요. 화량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수령으로 바꿨어. 수령을 바꿔가지고 이제 막 이것저것 실험하다가 편집하다 보니까 원거리인데 몹이 너무 늦게 죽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이상해가지고 이걸 한번 좀 실험을 해볼게요. 이게 수령이니까 쌍화탑에 좀 취약하거든요. 쌍화탑이 물에 취약해요. 그래가지고 쌍화탑 몹이 좀 빨리 죽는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속성이 적용이 안 된다고 하면은 원거리 때 훨씬 늦게 죽을 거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원거리가 공속이 느리잖아요. 원거리가 공속이 느려가지고 몹이 늦게 죽는 건 맞아. 공속 때문에. 근데 추타가 적용이 만약에 안 된다고 보면은 훨씬 더 늦게 죽는 거지, 어떻게 보면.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방수로 구분하면 되잖아. 추타가 적용되면은 몹이 늦게 죽더라도, 공속이 느려서 늦게 죽더라도 방수는 똑같이 들어갈 거라고. 근데 방수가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속성이 적용이 안 되는 거지. 여기로 이제 그 다음에 변수가 뭐냐면 스킬 때문에 또 변수가 발생을 하거든요. 이 스킬 Deadly Strike, 이게 공격 중 일정 확률로 2.5배 데미지를 발생하는 게 있어요. 이 스킬 있어. 이게 이 스킬이 동일하게 발동을 했는데 2.5배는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잖아요. 동일하게 발동했는데도 불구하고 원거리에서 늦게 죽었다. 그러면은 내가 보기에는 속성 추타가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Deadly Strike를 동일하게 맞춘 다음에 비교 영상을 만들면은 될 것 같아. 그죠? 원거리 데미지가 20% 적게 들어간다는 거는 그건 아니지. 예, 엄성윤님. 그런 게 어딨어. 어디에도 그런 문구는 없잖아요. 이게 뭐 원거리 데미지가 적게 들어간다는 게 어딨어. 폼 변경 시 전체 스킬의 쿨 타임을 일부 감소시킴, 원거리 공격 시 공격속도 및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있네. 거리별이잖아, 이거는. 딱 붙어서 때릴 건데. 데미지 감소는 거리별 데미지 감소야. 멀리 있는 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멀리 있는 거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것도 실험 지금 할 수가 없어. 애들이 몹이 붙어서 때리니까. 일단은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있다고 돼 있거든요. 공격 속도가 떨어지는 거는 맞고, 거리별 데미지 감소는 일단 모르니까 아무튼 그냥 공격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없어. 지금 어딜 봐도 없어. 그리고 속성 추타가 7이에요. 7. 7이면은 어마어마하거든. 10방만 때려도 데미지가 70이야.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좀 실험을 좀 해볼게요. 실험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볼 거는 지금 그것만 보면 돼. 스킬이 몇 번 터지는 것만 좀 잘 체크를 하면 돼. 방수는 내가 편집하면서 셀게요. 그래가지고 데들리 스트라이크가 한 번 터진 거, 그다음에 두 번 터진 거, 세 번 터진 거, 네 번 터진 거, 이렇게 한 번씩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원거리로도 한 번 터진 거, 두 번 터진 거, 세 번 터진 거, 네 번 터진 거, 이렇게 5번 이상은 잘 안 터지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 영상으로 한번 보가지고 방수가 똑같은데? 아니 스킬 터진 게 똑같은데 몹에 죽는 방수가 만약에 다르면은 약한 몹이요? 약한 몹은 더 이상 의미가 없지. 약한 몹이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 내가 데미지가 워낙 세. 예를 들면은 뭐 오크 같은 애들 버그베어지. 버그베어가 수령에 약하잖아. 걔네들 10방도 안 맞는데 내 한 방 데미지가 한 100 정도 나오는데 장비 뺀다고 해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나올 텐데 쌍화탑이 몸빵이 가장 좋거든요. 방수가 좀 많이 나와야지 이게 실험하기가 좋지. 왜냐면은 추타가 7이잖아. 만약에 몹이 한 방에 죽는 몹이 있다고 쳐? 예를 들면 그러면은 결국 데미지 차이는 7밖에 안 나는 거예요. 한 방 빵빵 때려봤자. 근데 몹이 10방이 죽는다고 쳐. 그러면은 이 속성 추타 7은 데미지가 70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맞으면 많이 맞을수록 좋아요. 그래가지고 쌍화탑에서 하는 거야. 얘네가 지금 내가 내 속성에 맞는 몹 중에서 가장 몸빵이 좋아. 얘 말고 맨날 내가 하는 실험하는 애가 있어. 뚱뚱한 애 있잖아. 걔로 맨날 하지. 그리고 스킬 이펙트가 몇 번 터지는지 이제 그것만 좀 보는 거지 이제. 방수는 내가 편집하면서 셀게요. 이렇게 걸어잖아 이렇게. 얘만 노리는 거야. 얘만 수호병만. 골렘으로 해도 되는데 난 수호병이 땡기더라고. <laughs> 골렘보다. 크리티컬도 잘 봐야 돼. 크리티컬도 위치를 딱 정확하게 왼쪽으로 딱 잡고.
이 정도면 됐겠지? 근데 이상하게 원거리 때 이렇게 잘 터지는 거 같냐, 근데? 일단 요거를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이거를 내가 편집을 해갖고 슬로우로 돌리면은 좀 잘 보인단 말이죠. 슬로우로 돌려갖고 동일하게 크리티컬이 터지거나 아니면 동일하게 데들리 스트라이크가 터진 거, 그것들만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몇 방에 죽는지, 그렇게 하면은 이게 속성 추타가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대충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물론 그냥 무기에 뭐 렌타도 있긴 있지만 이게 뭐 한두 방이 아니니까 한 10방 이상 맞았으니까 렌타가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아마. 근데 속성 추타는 고정이기 때문에 많이 난다고. 10방 이상 맞잖아 지금 얘네들이. 볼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4, 24, 15, 16, 17, 18, 19, 20, 21, 22, 24, 23이면 23대 남았잖아. <laughs> 그러면은 속성 추타 7이 거의 20방만 잡아도 140이야, 140. 그러면은 방수가 좀 차이가 나지, 만약에 안 들어간다고 하면. 대충 이해되시죠? 얘네들이 지금 20방을 넘게 맞잖아. 단순하게 20방만 해도 속성 추타 7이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고 하고는, 만약에 평타가 70이라고 치면 두 방이 차이가 나는 거지. 똑같은 조건에서 기술이 터졌을 때. 그래가지고 이거는 영상 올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이런 실험 영상은 좀 꼼꼼하게 보세요. 다른 거는 그냥 뭐 업데이트 같은 거는 물어보면 되지만 실험한 거는 꼼꼼하게 봐야 돼. 잘못된 거 있으면 좀 댓글 좀 달아놓으시고. 아무튼 요 실험은 요걸로 끝!